안녕하세요. 알바줌마 제이입니다. 짧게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았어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남편은 쉬는 날인데 급한 일로 오전에 잠깐 외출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주먹밥 조물조물해서 아이 먹이고 같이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 병원은 감사하게 아이 봐줄 사람 없으면 데려와도 된다고 했어요. 너무 감사한 일이죠. 평소에는 외할아버지가 아이 하원을 해주고 계시는데 이날은 약속이 있으셔서 외출하셨어요. 맞벌이인데 주말에 아이 맡길 곳 없으면 난감하죠. 도착했어요. 도착하자마자 열심히 그림을 그려요. 엄마 일하는데 너무 얌전히 있어줘서 너무너무 기특하답니다. 점심시간이 되었어요. 토요일은 근무시간이 짧아서 점심을 간단히 먹는데 오늘 메뉴가 닭다리 튀김이에요. 작은 손에 장갑까지 끼고 야무지게 먹습니다. 닭다리 2개, 밥 반 공기 뚝딱 해치웠어요. 뭐든 너무너무 잘 먹는 우리 아이랍니다. 점심 먹고 아이 아빠가 일 보고 왔다고 아이를 데려갔어요. 이제 맘 편히 일에 집중해 봅니다. 직장의 배려로 맘 편히 아이와 함께 있었어요. 현실적으로 맞벌이일 수밖에 없는 우리 사회에서 아이 걱정 없이 맘 편히 일할 수 있는 제도가 정말 정말 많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손님 마무리 단계예요. 토요일은 4시 퇴근이에요. 너무 좋아요. 집이 자전거로 10분 거리예요. 버스가 잘 없어서 요즘은 날이 좋아 자전거를 타고 퇴근합니다. 자전거 이용권 끊어서 타고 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